안녕하세요, 제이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세아라.
오늘은 이제 저희가 홍콩에 왔습니다. 홍콩 이제 콘서트를 하러 왔어요. 그 전에 오늘 이제 디아이콘 홍콩 촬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옷도 이렇게 멋지게, 아 이거 다 나오기가 힘드네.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고 찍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백호가 불러가지고 왜 부르셨죠?
맛있겠어.
마, 뭐 뭐라고? <laughs> 아, 맛있겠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여기 또 이렇게 음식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사태지 이거.
전 잘 모르겠네요. 아, 네, 사태라고 합니다.
이거 사태 맞죠? 이거 맛있어. 이거 말레이시아 음식이잖아요. 아닌가? 아, 인도네시아 음식인가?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 과자가.
인도네시아.
모르겠네요. 이거 이제 감자튀김.
아무튼 이거 꼬치 맛있어.
누가 먹은 흔적이 있어요.
아이새우치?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먹은 거 아론 형이에요. 감자튀김.
음, 백 퍼센트지.
네, 백 퍼센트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디아이콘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 촬영은 끝내고 오늘 홍콩에서는 이제 유닛 촬영도 있어요. 그래서 단체뿐만 아니라 유닛, 우리 멤버들의 케미를 볼 수 있는 또 촬영을 합니다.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 백호 누군가를 부르고 있군요. 누군가를 부르고 있어요. 먹고 싶은데 입에 묻을까봐 못 먹는 백호의 모습. 어, 걸렸다. <laughs> 아, 걸렸다. 아, 찍는 거 걸렸네. 먹는지 안 먹는지 한번 보고 있었는데 과연 언제 먹을지 보고 있었는데 걸렸네요. 아주 다들 애들이 옷을 멋지게 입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디아이콘 정말 여러 많은 사진들이 실릴 것 같은데 정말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콘에서 만나요. 안녕.
디아이콘 보고 싶었어요. 네, 저번에 저희가 방콕에서 찍었는데 오늘은 저희가 홍콩에 왔습니다. 와우, 박수! 네, 지금 저희가 촬영 중이고요. 이제 첫 번째 민현이 긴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순서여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네, 홍콩 날씨 되게 좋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아침에 한국에서 출발했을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해가 아주 쨍쨍합니다.
보이죠? 밥 있네? 밥 여기 왜 있지? 먹으면 안 되겠죠? 먹고 싶은데 배고픈데 나중에 밥 먹, <laughs> 먹겠습니다. 네. 반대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방. 방 있고 뭐 테레비도 있고, 여기 들어가면 뭐 옷장, 옷장 같은데 화장대도 있고. 오, 여기 되게 넓다. 안녕? 아로나? 오늘 제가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러분 괜찮나요? 오늘 촬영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 있고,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저희 뉴이스트 그리고 디아이콘 많이 많이 기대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지난번 야, 내가 그거 이거 카메라 오면 먹으려고 아껴뒀던 건데 지금 네가 먹으려 먹으면 어떡해.
아니, 너가 먹는 거는 너 먹는 거고.
내가 너 찍는 거 기다렸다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태국에 이어서 홍콩까지 온 백호의 셀프캠입니다. 제가 이제 홍콩에서 보여드릴 거는요. 짜잔!
음.
사떼. 이번에도 먹방이에요.
에, 대박 대고 있어 봐봐.
왜?
부어줄게, 부어줄게.
왜 부어? 아니야 아니야. 조금씩, 아 조금씩 찍어 먹을 건데?
아니, 많이 많이 해야 돼. 아니야, 이거 이거 꼬치 때문에 잘 안 찍어 먹어.
제알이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맛있다.
와, 맛있네. 음, 확실히 역시 역시 촬영할 때 대기 시간은 뭘 먹는 게 시간도 잘 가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홍콩에는 콘서트를 하러 왔거든요. 콘서트를 하러 오기도 했고, 그리고 콘서트 일정보다 조금 빨리 들어와서 디아이콘을 찍고 있습니다. 이번 디아이콘은 저희가 태국에서의 모습, 홍콩에서의 모습 들어갈 거니까요. 뉴이스트가 해외에 나왔을 때, 뉴이스트가 태국, 홍콩에 있을 때 어떤 모습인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홍콩에서 찍는 디아이콘은 또 태국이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조금 더 뭔가 음, 고급스럽고 다들 수트를 입었어요. 수트 느낌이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고 이 스위트룸과 잘 맞는 그런 느낌의 의상을 입고 어, 멋지게 찍고 있는데요. 이 찍으면서도 느껴지는 게 너무 잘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홍콩 하면 맛있는 음식들이 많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어, 기회가 된다면 다 먹고 가고 싶어요. 뭐 그 딤섬도 있고 완탕면도 있고 또 홍콩 하면 여러 가지 맛있는 게 많기 때문에 많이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또 호텔이 어, 굉장히 번화가의 중심에 있어서 어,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바로바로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디아이콘 덕분에 이렇게 멋진 옷도 입어보고 멋진 곳에서 촬영도 해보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그 해외 로케는 조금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세트장에서 찍는 것도 너무 좋지만 확실히 해외에 와서 이렇게 찍으면 그에 맞는 분위기가 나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진이 나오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도 열심히 재밌게 해서 어, 러브들에게 멋진 화보집 선물을 드릴게요.
안녕. 근데 이거 조금 이곳은 바로바로 홍콩입니다. 와우. 아, 지금 또 이제 디아이콘 촬영을 하러 여기 지금 호텔 아니고요. 어, 호텔에서도 아주 아주 럭셔리하고 정말 좋은 최고급 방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방입니다. 저희 얼굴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릭. 안녕. 저희가 어, 아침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집에서 다섯 시쯤에 나왔죠? 다섯 시쯤에 나와서 어, 공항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어, 굉장히 와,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어제 제가 한 열두 시쯤에 잤거든요. 열두 시에 자서 네 시에 일어났으니까 네 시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씻고 준비하고 다섯 시에 출발해서 어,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어, 또 뭐 이것저것 뭐 밥도 먹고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비행기를 타서 한 세 시간, 약 세 시간, 두세 시간 이제 비행을 했죠. 하면서 정말 진짜 완전 완전 뻗어가지고 너무 피곤했어요. 그러고 이제 여기 호텔에 도착해서 방에서 뭐 샤워하고 그리고 준비하고 그러고 헤어 메이크업 준비하고 이렇게 지금 옷을 예쁘게 또 입었고요. 어, 이 착장은 어, 알렉산더 맥퀸 착입니다. 알렉산더 맥퀸이고요. 아직까지는 어, 지금 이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는 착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디아이콘과 함께했던 장미 소품들. 저희 이번 컨셉이 꽃이랑 좀 그 관련이 있나 봐요. 여기 옷의 패턴들도 보면은 다 이렇게 플라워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장미예요, 장미. 그래서 이렇게 장미. 저희가 태국 촬영 때도 장미랑 같이 촬영했던 게 있거든요. 그때도 굉장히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어, 이번 홍콩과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옷을 멋있게 입고 또 이렇게 멋진 곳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정말 음, 뭔가 기분도 너무 좋고 어, 우리 러브분들에게 멋진 모습을 많이 많이 보여주고 싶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음, 지금 멤버들은 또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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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저는 또 이제 촬영을 하러 가야 돼서 어, 나중에 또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민현이가 개인 촬영하고 있는데 뭐가 꽂힌지 모르겠네.
꽃을 든 남자.
아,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뭐가 꽂힌지. 예, 멋있다.